를 반절 잘라가지고 안에 있는 내용물 씨를 다 빼고 물을 한 삼분의 일 정도 넣고 약 십오 분 정도 삶을 겁니다. 이걸 호박을 반을 잘라가지고요. 어, 씨만 뺀 상태에서 이렇게 넣고, 넣고 한 십오 분 정도 삶으면 돼요. 네. 십오 분이 경과하였습니다. 한번 찔러 보겠습니다. 오, 잘 익었습니다. 이렇게 쏙 들어갈 때까지 삶아주시면 됩니다. 오, 이제 한번 씻어 볼게요. 네. 자, 한번 씻어 볼게요. 잠시만요. 이렇게 놓고 되게 신기해요. 한번 볼게요. 아, 여기 보세요. 이렇게 어, 국수가 만들어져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껍질이 벗겨져요. 네. 자, 이거 보세요. 음, 너무 예쁘죠? 이게 다이어트 식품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마약성, 그, 뭐라 그럴까? 어?
마약성?
음, 마약성이 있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
아, 중독, 중독성, 예.
아, 아, 중독성. 아, 그게 마약성 아닌가요? <laughs> 어, 이건 좀 많이 익었네요. 그쵸? 음, 이거 보세요.
어우, 색깔이 좋다.
음, 색깔 너무 예뻐요. 아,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음, 진짜 마, 마약 뭐라고도 맛있는 거니까 이렇게 그 표현하죠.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 역시,
음, 음, 너무 되게 신기해요.
오늘 제가
음,
와,
와우. 대박입니다. 얘 이름이 호박국수 나오는 호박이에요.
이렇게. 오, 오, 이렇게. 오, 이거 보세요. 오, 되게 신기하죠?
이야, 이게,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어, 뜨거워.
오,
<laughs>
갑자기 휴대폰을 확 집어 던질 뻔했어.
이거 보세요. 어우, 색깔도 너무 예쁘고요. 네. 이거 먹으니까 지난번에 먹어봤거든요. 근데 약간 포만감도 있고 너무 배불러요. 그래서 조금, 아, 나 뱃살을 좀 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호박을, 호박국수를 삶아서 호박국수를 해 먹으면 <laughs> 맛있겠습니다.
그렇죠. 이게 다이어트, 다이어트 식품으로는 아주 딱인 적격한 우리가 몸소 체험으로 이렇게 먹어보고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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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네. 아까우니까 다 뜯어야 돼.
너무 대충 뜯으세요.
어, 잘 뜯어져요. 이렇게 깔끔하게 뜯어져요. 네, 이제 저기 뭐야 깔끔하게 껍질 다 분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예쁘죠, 색깔이. 오, 이거 봐요. 완전 국수예요. 국수가락이에요. 그렇죠? 어떻게 호박이 이렇게 신기하게,
그러네요. 어머, 신기해!
진짜 신기하게 느낄 정도로.
음,
자, 깔끔하게 마무리 됐습니다. 그죠? 음, 너무 예쁘죠, 색깔.
그냥 국수예요, 국수.
색깔 너무 예쁘죠? 네.
참, 뭐가,
음, 꼭 그 뭐지? 치자 국수, 음, 삶아놓은 것 같아요.
예, 아주 노란빛이 너무 고와요. 이렇게, 이 호박씨가 이렇게 있는 거는, 이게 호박에서 나왔다는 것을 입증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래서 아까 호박 껍질 보셨잖아요.
껍질로는 조금 부족해서 계속 호박씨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걸 모를까요?
이게 국수로 자꾸 오해를 계속 보시다 보면은 그냥 국수 갖고 이렇게 장난치지 않냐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 치밀한 우리 실장님께서는 호박씨를 틈틈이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이거는 분명히,
유튜브 영상에서도 실장이야.
분명히 이거는 호박에서 나온 국수다.
아, 네.
이걸 입증을 하시는 거예요.
맛있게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예.
네.
아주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주 맛있는 식사가 됐. 아유, 징징대지. 알았어, 알았어. 장사 한두 번 해? 징징대지 마, 징징.
아까 몇 개 삶았죠? 세 개 삶았죠?
세 개, 세 개.
어, 근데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진짜 많이 나왔다. 아, 여섯 명이 이렇게 어떻게 먹을까? 제 얼굴 나오게 찍지 마세요.
아니, 손만 나와요, 손만.
아니, 너무 많이 나와요.
장사 아니에요, 장사 아니에요. 김국이나. 그, 김, 김, 김수선 씨 뭐 멘트를 해야 되는데. 김수선이 나.
저 개인적으로 땡땡이는 안 좋아해요.
또,
자, 나와서 호박국수 드세요. 네, 저기 뭐지? 맞나요?
일곱 개 맞아요?
어, 여덟 개인데?
어, 여덟 개 뭐, 좀 더 드시는 분 더 드시고.
자, 여기에다가 요 간장 양념 한번 보세요.
쉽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자, 우리 가족 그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년 호박국수를 준비했습니다. 얼른 오세요.
그냥
자, 호박국수 아까 삶았잖아요. 이렇게 그릇에 예쁘게 담았습니다.
얘기하는 거
너무너무 맛있겠죠?
뭐, 딱 눈이 뭐라 뭐라고 생각하면
아까 잠깐 시식했는데요.
거기에 그 저 고량을 들어보니까 일산 쪽 오량, 포항이나 울산 쪽 오량
너무 맛있어요. 자, 양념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늘 한 수저? 마늘 한 수저? 그 다음에 깨 으깨서 넣고요.
일산에 비해서.
그 다음에 파 송송 썰어 넣고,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매운 고추 아주 좋아요. 네, 이제 맛있게 먹어, 먹겠습니다. 아유, 귀여운 거.